설교 시간에 정치를 이야기하는 것은 그렇게 바람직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만 독재 시대를 살아가거나 국가나 정치인이 교회를 핍박하는 그런 상황이라면 교회도 당연히 소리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가 않다면 정치는 전적으로 개인적 성향이기 때문에 어떤 목회자가 설교 시간에 어떤 정치의 방향을 설정하는 것은 그렇게 합당하지 않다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설교 시간에 정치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물론 사석에도 한 번씩 있지만 공적인 자리에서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똑같습니다. 제가 몇몇 정치인에 대한 얘기를 할 텐데 정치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성향에 대한 것들을 설명하기 위해서 하는 이야기니까 제가 어떤 정치인에 대한 얘기를 하더라도 여러분이 대답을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속으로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생각이 다 다르니까 각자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최악일까요? 최고일까요? 아니면 그저 그럴까요? 사람마다 다 판단이 다를 겁니다. 그러면 지나간 문재인 대통령은 최고였을까요? 최악이었을까요? 그저 그랬을까요? 그것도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냥 성향에 따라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은 최고였을까요? 최악이었을까요? 그저 그랬을까요? 노무현 대통령과 김대중 대통령은 그저 그랬을까요? 최고였을까요? 최악이었을까요? 여기에 대한 평가는 다 다릅니다. 보수냐 진보냐에 따라 다를 것이고 또 어떤 판단 기준이 있죠. 정치적 판단 기준. 내가 생각할 때는 이렇게 정치를 해야 되는데 이분들은 이런 것 같아 생각할 때는 개인적인 경향에 따라서 이분들에 대한 평가는 다 다를 겁니다. 그리고 그 평가에 대해서 정답은 없어요. 그냥 다 자기 나름대로 판단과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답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분은 어떨까? 이분은 여러분 생각할 때 최고였을지 최악이었을지 그저 그랬을지를 답을 하시면 됩니다. 이분은 엘리 제사장입니다. 자, 엘리 제사장. 여러분 생각할 때 최악으로 생각합니까? 최고로 생각합니까? 아니면 그저 그렇다고 생각합니까? 엘리 제사장.
최악이다. 그저 그렇다. 혹시 엘리 제사장은 성경에 나온 인물 가운데 굉장한 대단한 높은 분이다, 최고다 라고 평가하시는 분 있을까요?
없을 거예요. 젊었을 때는 그래도 영성이 뛰어났는데 나이 드셔가지고 좀 조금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40년간 통치했기 때문에 잘한 점도 있었겠죠.
네.
다만 이제 우리가 판단하고 평가할 때는 성경에 기록된 내용만 가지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거는 항상 기록된 내용을 가지고 보는 것이 우리 합당한 평가죠. 엘리 제사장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좋지 못한 평가를 내릴 겁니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최고라고 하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고 그저 그럴 정도 평가를 할까요? 어쨌든 이 평가가 많은 분에게 있어서 비슷하다는 거예요. 정치인들에 대한 평가는 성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 엘리 제사장에 대한 평가는 대부분의 믿음 생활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비슷한 평가를 내린다. 별로다, 별로다. 그래도 그저 그런 것보다도 못한 하점을 줄 수밖에 없는 그런 분이었을 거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예외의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한나. 이 한나는 엘리 제사장을 최고라고 평가할 수 있지 않겠는가 라고 생각해 봅니다. 이건 저의 개인적인 기준입니다. 성경에서 어떤 그런 내용이 없기 때문에 한나는 엘리 제사장을 자기와의 관계에서 최고의 제사장, 최고의 지도자로 평가를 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한나의 삶의 이 결과를 보면 그렇습니다. 한나가 얻었던 삶의 결과를 보면 엘리 제사장이 한나에게만은 최고의 제사장이 되었을 것이다. 여러분 잘 아시듯이 어떻게 보든지 간에 이 엘리 제사장은 영적으로 조금 밝지 못한 분이었어요. 판단력이 상당히 좀 부족한 분이었어요. 그 대표적인 경우가 한나가 아이가 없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뭐라고 그랬었습니까? 포도주, 술을 끊어라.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아픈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성도에게 오늘날 소위 목사님이란 분이 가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는 술 끊으세요 라는 식의 말을 한다면 분별력이 없는 겁니다. 만약 요즘 시대 때에 여러분이 아픈 마음이 있어서 열심히 기도했는데 담임 목사님이 아이 권사님, 집사님 술 좀 끊어요. 그거 뭐 하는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 목사님을 여러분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그 목사님의 목회하는 교회에 다닐 수 있겠습니까? 아마 그럴 때도 불구하고 그 목사님의 허물을 숨겨주면서 묵묵하게 그 교회를 섬길 수도 있겠지만 아마 대부분 같은 경우는 세상에 우리 목사님 썩었다. 목사님 썩었다. 그리고 교회를 떠나거나 다른 사람에게 소문내지 않겠습니까? 기도하는 여성에게 술을 끊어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분별력이 없어도 너무 없는 겁니다. 이게 지금 엘리와 한나의 관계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엘리 제사장은 자식 농사에서 실패했어요. 자식 농사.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엘리의 아들들에 대해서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엘리의 아들들은요, 제사를 멸시했어요. 예배를 멸시했어요. 아버지가 목사님인데 그 자녀들이 예배를 멸시했단 말입니다. 이건 아버지가 실패한 거죠. 도대체 아버지가 어떤 삶을 보여줬길래 자식들이 그 아버지가 하는 제사를 멸시한단 말입니다. 적어도 자기 아버지가 제사를 집례한다면 자식들 자리에 앉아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자식 농사가 실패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볼 때 엘리 제사장을 평가하면 평가 기준 이하인 겁니다. 물론요, 자식의 문제를 가지고 부모님의 신앙을 무조건 평가할 수는 없어요. 예를 든다면 무흠에 가깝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 제사장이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은 사역의 기간 동안에 정말 무흠에 가까워요. 너무너무나 완벽에 가까운 사역자였거든요. 그런데 그 사무엘의 아들들에 대해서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8장 3절에 보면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했다. 사무엘 아들들은요, 아버지와 달랐어요. 사무엘은 그의 모든 삶에 있어서 하나님 마음에 정말 합당한 지도자였는데 자식들은 예외였어요. 이해가 안 되죠? 그러니까 자식의 문제는 부모가 아무리 경건한 생활을 열심히 하더라도 컨트롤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또한 사무엘이 사무엘서를 기록을 했는데 자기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면서 이 8장을 보시면, 사무엘상 8장을 보시면 아들 얘기 안 해도 되거든요. 아들 얘기. 사무엘 8장 흐름에 자식 얘기할 타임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무엘은 자기 아들 얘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보통 사람 같으면 숨기지 않았겠습니까? 자기 자식 얘기인데, 자식의 치부인데, 자신의 치부를 할 수 있는데 이걸 숨겨서야 하는 것이 정상이겠지만 사무엘은 기록하지 않아도 될 내용을 사무엘서 8장에 넣고 있어요.
자신의 부족을 사람들한테 공개한 거죠. 이건 또 사무엘 제사장의 참 수준 높은 모습이다. 부끄러움을 숨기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인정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어쨌든 이 사무엘의 자녀 양육에 있어서도 문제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엘리 제사장은 자녀 농사 실패뿐만 아니라 영생에 있어서도 그 마지막 사역의 죽음에 있어서도 엘리 제사장은 높은 평가를 받기 어려운 문제가 많았던 지도자였던 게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나에게만은 다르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엘리 제사장은 좋은 평가를 받을 수가 없는, 결코 영적이지 않은 그런 지도자였지만 한나는 달랐다는 거예요. 한나에게만은 엘리 제사장이 특별했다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기도하고 있는데 제사장이 와서 이 여자야 술 끊으라, 뭐 하는 거고, 우리로 말하면 등짝 하나 치면서 좀 뭐 하는 거야, 그런 식으로 표현했다 생각합시다. 이게 굉장히 속상한 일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부분, 술을 끊으라고 말하고 있는 그 부분을 좀 더 면밀히 생각해 보면 한나가 아픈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기도하고 있을 때에 자신의 그 기도하는 장면을 유심히 보았던 사람이 엘리 제사장입니다. 한나를 주목해 보았어요. 관심을 가진 거죠. 주목했고 관심을 가졌고 그리고 그에게 다가가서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대화를 나눕니다. 대화. 한나가 아이가 없을 때 브닌나로 말미암아 굉장한 고난을 받지 않습니까? 너무너무 괴로웠거든요. 그렇게 괴로울 때에 남편이 가서 너무 걱정하지 마, 내가 있잖아. 그렇게 했지만 남편에게 위로를 받지 못했어요. 한나는 그 어느 누구에도 위로를 받지 못한 여자였어요. 너무너무 속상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위로를 누구한테 받고 있냐 그러면 엘리 제사장에게 받고 있습니다. 비록 포도주를 끊으라고 술을 끊으라고 말을 했지만 자신을 주목하여 보았고 자신을 관심을 가지고 얘기를 들어주면서 그리고 그가 정말 원했던, 한나가 정말로 원했던 아이를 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그 소망에 대한 기도를 엘리 제사장이 해준다는 거예요.
이런 면에 있어서 한나는 엘리가 그냥 남들이 일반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좋지 못한, 영적이지 못한 그런 지도자가 아니었습니다. 자기에게만은 관심을 가져주는, 이야기가 통하는, 자신의 기도를 제목을 가지고 중보기도해주는 그런 지도자였다는 겁니다. 한나가 엘리 제사장에게 그렇게 자신의 모든 것을 털어놓고 도움을 구할 때 이 엘리 제사장도 한나에게만은 진심이 됩니다. 자기에게 너무나도 진실한 이 한나를 보았을 때에 이 제사장도 여러모로 문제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진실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1장 17절과 18절을 보십시다. 사무엘상 1장 17절과 18절 보시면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자기한테 술 끊으라, 기도하고 있는 자신에게 술 끊으라고 얘기했던 그 분별력도 없고 영적이지도 못하고 자식 농사도 실패했던, 어떻게 보더라도 참 지도자로 인정받기 어려워 보이는 이 지도자가 자기에게 기도해주고 평안히 가라고 그랬을 때요, 돌아와서 근심빛이 없다는 겁니다. 이 말은 엘리의 말을 전적으로 믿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부분에서 한나와 엘리와의 신뢰가 보이지 않습니까? 신뢰관계. 분명 문제 있는 지도자인데 한나가 이 문제 많은 영적인 지도자와 깊이 있는 신뢰관계를 형성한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종. 사람은 다 약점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완벽할 수 없기 때문에 모두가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그 문제는 각양 다른 거예요. 영적인 지도자도 똑같지 않습니까? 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한나는 이 엘리 제사장의 문제에 초점 맞춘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엘리 제사장의 문제에 초점 맞춘 것이 아니라 그가 여호와께서 세우신 제사장이라고 하는데 초점 맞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그 아픈 마음을 다 하소연을 했고, 그 문제만은 보이는 지도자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세운 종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엘리가 기도해주자 돌아와서 근심이 사라졌다고 하는 거예요. 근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믿었다는 거 아닙니까?
에이, 저 사람이 기도한다 해가지고 무슨 기도가 택도 없다. 아니, 기도 안 받을래요. 기분 나빠서. 그럴 수 있는데 그는 자신의 모든 것들을 토로하고 난 뒤에 돌아오는데 근심이 없었다는 거예요. 근심이 없었다. 이건 한나가 엘리를 문제 많은 제사장으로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종으로만 봤다는 겁니다. 거기에만 초점을 맞췄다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왔는데 실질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아이가 생기지 않습니까? 엘리의 기도가 응한 거예요. 엘리의 기도를 응답받은 겁니다. 여러분, 이런 경우 있죠. 어디 병원을 가서도 안 나았는데 이름도 없는 그 어느 한 병원을 갔더만 내 병이 나았어요. 그러면 그 병원은 나에게 있어서는 최고의 병원 아닙니까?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렇잖아요. 아니, 대학병원에 가고 우리나라에 제일 이름 있는 병원 가도 내가 고침 못 받았는데 우리 동네에 그 허름한 의원에 갔는데도 거기서 내가 나음을 입었으면 그 병원은 나한테 최고가 맞는 거예요. 최고인 거예요. 한나가 그런 경우인 겁니다. 응답이 임재했어요. 아이를 낳았어요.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리고 그 아이를 젖될 때가 되었을 때에 이제 하나님께 맡기기로 합니다. 하나님께 맡긴다고 하는 것은 누구한테 맡긴다는 겁니까? 엘리 제사장에게 맡긴다는 거예요. 애를 엘리 제사장 밑에서 키우겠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아이가 없어서 엘리 제사장에게 도움을 구할 때보다 훨씬 더 힘든 결정이 아니겠는가 생각됩니다. 지금 이 젖을된 어린아이를, 핏덩어리 같은 아이를 엘리에게 맡기게 되면 이 엘리가 누구를 보고 자라겠습니까? 엘리의 아들들을 보고 자랄 것 아닙니까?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은 이미 방탕하거든요. 그 집에 내 아이를 맡긴다? 이게 가능합니까? 이거는 아이를 얻었던 것보다 훨씬 더 힘든 결정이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목사이지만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이런 경우라면 저 같은 경우는 못 맡겼을 것 같아요. 불안해서. 아, 이거 어떻게 맡기지? 그런데 맡깁니다. 어떻게 가능할 수 있을까? 이것 또한 한나는 엘리의 문제 많은 제사장, 그리고 엘리 집안에 있는 문제 많은 아이들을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제사장, 거기에 초점 맞춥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맡길 수가 있었던 거예요. 참 놀랍지 않습니까? 한나의 이 영성이 좀 독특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한나의 신앙을 자칫 잘못 보면 이렇게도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광신적이다. 너무 무대포 신앙이다.
자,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 보면 그런 얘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야, 너 너무 광신적이야. 합리적이지 못해, 네 신앙은. 너 너무 무대뽀적이네, 신앙이. 그런 경우 들어보셨습니까? 그런 거 들을 수 있습니다. 남들이 이해 못하는 거예요. 아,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왜 믿음 생활 그렇게 하지? 한나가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좀 광신적으로 보일 수 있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신앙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한나가 자녀를 방치한 게 아니에요. 한나는 아이를 맡기고 난 뒤에 지속적으로 부모로서, 엄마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케어를 해냅니다. 자, 그런 내용을 보면 나옵니다. 19절을 보시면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줬다라고 말했는데, 이거는 어린 사무엘을 지속적으로 관리했다는 겁니다. 맡겨놓았지만 맡겨놓고 난 뒤에 알아서 하십시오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아이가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를 관리했다고 하는 거죠. 이게 잘한 거죠. 모세의 어머니가 그렇지 않습니까? 모세의 어머니가 모세를 나일강에 둔 것으로 끝낸 것이 아니라 그의 유모가 되어서 아이를 케어할 수 있게 된 것처럼 한나는 아이를 떼놓고 난 뒤에 방치한 것이 아니라 그 아이를 지속적으로 돌아보는 걸 통하여 바르게 자라고 있는가 하는, 또 아이를 돌보아야 하는 부모의 책임을 게을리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이런 모습을 엘리 제사장이 잘 알았을 거예요. 엘리 제사장은 한나가 아이를 맡기고 난 뒤에 그 아이에 대한 관리나 이런 여러 면에 있어서 참 특이하게 잘한다고 하는 것을 잘 보았습니다. 자신은 자식 농사에 실패했는데 이 여인은 자식을 너무너무 잘 키우는 거예요. 자기보다 훨씬 잘 키우는 거예요. 이런 한나를 보면서 엘리 제사장이 어떤 생각했겠습니까? 이 여인을 정말 축복하고 싶다. 이 여인에게 정말 복을 주고 싶다. 그런 생각 들지 않았겠습니까? 저도 제가 목회자로서 어떤 원리를 말씀을 드리고 어떤 가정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자녀에 대한 얘기를 하지만 어떤 경우는 여러분을 보면 부끄러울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 중에 어떤 분들은 훨씬 더 자녀 양육에서 저보다 자녀 양육을 잘하시고 저보다 훨씬 가정을 잘 꾸며나가시고 부모님이나 배우자에게 하는 것들이 너무너무 잘하셔서 부럽고 부끄러울 때가 있거든요. 어쩌면 한나도 엘리에게 그렇지 않았겠는가? 엘리가 자기보다 너무나 탁월한 이 한나를 보면서 이 한나에게 무언가를 해주고 싶었을 것이고 정말로 주의 종으로 제사장으로 최고의 것을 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 바로 축복이지 않습니까? 그게 기도인 거죠. 자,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봅시다.
오늘 보면 20절입니다. 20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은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다른 후사를 줬어요. 지금 이미 사무엘을 얻어서 데리고 있는데 그 사무엘을 지금 자기한테 맡겨놓고 난 뒤에 매번 돌아보는 걸 보는 거예요. 근데 1년에 한두 번밖에 못 보니까 자녀가 없지 않습니까? 늦게 얻은 아들인데 그렇게 죽고 난 뒤에 그 부부가 또 쓸쓸하게 둘이 돌아가는 걸 보면서 엘리가 마음이 좀 짠했던 거예요. 그래서 축복기도 하는 겁니다. 사무엘을 위해서도 기도했듯이 다시 한번 기도하겠다. 하나님, 이들에게 이 사무엘 말고 다른 자식들도 주십시오. 영적이지 못하고 높은 평가도 받을 수가 없고 자식 농사도 실패했고 분별도 별로 없어 보이는 문제덩어리인 이 엘리 제사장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제사장이 또 이렇게 기도를 해주니까 한나와 그의 남편이 또 기분 좋게 아멘 하고 돌아가는 거예요. 그걸 또 믿는 거예요. 능력 없는 지도자의 그 부족함을 꼬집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들은 이 기도와 축복을 믿습니다. 그리고 결과가 어떻습니까? 21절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아멘.
아멘. 야, 여러분, 하나 더 준 게 아니라요, 삼남 이녀를 더 줬어요. 삼남 이녀. 이 정도 되면 엘리 제사장 능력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멘.
이런 사람은 어떻게 평가를 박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사무엘 태어나게 만들었고 기도 한 방에 또 삼남 이녀까지 더 낳게 만들었다면 능력자죠. 능력자. 근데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이 엘리와 한나의 관계에서 이렇습니다. 모든 사람과의 관계에서가 아니라 한나와 엘리와의 관계에서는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한나를 평가할 때 우리는 시대를 초월하는 믿음의 여성으로 평가합니다. 시대를 초월하는. 그래서 기도하는 여인의 대표, 또 응답받은 여인의 대표, 거룩한 여성의 대표 한나. 우리가 교회들마다 여성 여전도를 만들 때 한나라는 이름을 넣을 정도로 이 한나는 시대를 초월한 정말 탁월한 믿음의 여성으로 세움을 받고 있어요. 그에 반해 엘리는 평가가 너무 박한 사람입니다.
그냥 사무엘로 넘어가 버리지 이 엘리를 통해서 도전받을 것이 별로 없는 사람으로 그렇게 박한 평가를 받고 있는 사람인데, 놀랍게도 한나와 엘리와의 관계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한나만은 엘리 제사장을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이 세운 제사장으로 믿었고 신뢰했고 존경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보신 거예요. 하나님이 한나를 볼 때는 이뻤겠죠. 자기 자신을 믿고 괴로워도 기도하는 이 이쁜 믿음의 여인 한나를 보면서 하나님이 지금 위로를 받았을 텐데, 엘리를 보면 하나님께서 좀 실망하지 않았겠습니까? 얘는 좀 왜 좀 내 마음에 좀 이러냐? 제사장인데도 불구하고 그랬을 것 같은데, 한나와 엘리가 주고받고 기도해주고 하는 이런 관계를 볼 때 하나님이 이 관계만은 하나님도 좋았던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엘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다 응답을 해버린 겁니다.
아멘.
한나가 당신의 그 부족했던 종을 당신의 종, 하나님의 종으로 믿어준 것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셨고, 이 엘리가 문제덩어리였지만 그 여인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주의 종으로 축복하는, 자신의 부족한 것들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었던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한나를 위해 기도하는 내용도 하나님이 너무 좋게 생각하셔서 그의 기도에 그 놀라운 축복들을 열매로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것 때문에 한나와 엘리와의 관계에 있어서 한나에게만은 엘리는 최고의 주의 종이요 최고의 제사장이었다고 믿습니다.
아멘. 아멘.
주의 종에, 문제 많은 주의 종에 문제를 본 것이 아니라 그를 하나님께서 주의 종으로 세웠다는 사실에 초점을 맞추었던 한나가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큰 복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가정의 달, 가정 너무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 가정을 가장 잘 가정답게 키우기 위해서는 결국 어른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어른의 역할. 자녀를 말하기 전에 먼저 어른을 얘기해야 돼요. 부모의 신앙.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왔는가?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는가? 그 부분에 의해서 가정의 모습은 결정될 것이고 그에 의해서 자녀들의 삶이 또한 결정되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은 환경적으로 너무 좋지 못해요. 오늘날 교회 위상은 땅에 떨어졌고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에 대한 신뢰가 굉장히 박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자녀들도 그런 영향을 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밖에 나가서도 교회 다닌다는 말도 못하고 부모님이 교회 직분자라는 말도 하기 어려워지는 그럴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나가 엘리의 영성에 초점을 맞추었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런 초점 맞추고 우리 자녀들도 그런 부모님의 영성을 배운다면 한나의 삶에 나타났던 하나님의 기적적인 삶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멘.
하나님이 그것을 기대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문제 많은 세상에 문제를 볼 것이 아니라 문제투성인 교회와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있는 목사의 그 모습을 볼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몸된 교회와 그 종을 세우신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거기에 초점을 맞춘다면 한나와 엘리와의 관계 속에 있었던 그 신뢰와 존경과 같은 역사와 그 만남 속에서 나타난 이 아름다운 결실의 열매가 우리의 삶에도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열매의 주인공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